자, 마무리 학습. 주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다음 크기의 각을 그려보시오. 백이십오 도와 오십오 도가 주어졌는데요. 선생님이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동영상이 있으니까 주어지는 동영상을 보면서 어, 어떻게 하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하시기 전에 실제로 여러분이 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맞춰보는 거 잊지 말도록 하세요.
자, 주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다음 크기의 각을 그려보시오. 첫 번째가 백이십오 도가 나와 있죠. 그런데 여기서는 어느 부분을 백이십오 도로 벌려질 건가? 즉, 왼쪽에 끝점을 기, 음, 각의 꼭지점으로 할 건가? 오른쪽에 끝점을 각의 꼭지점으로 할 것인가 정하는 게 중요해요. 선생님은 오른쪽 끝을 각의 꼭지점으로 해서 각도기의 중심에 정확하게 맞추고 선을 밑면에, 각도기의 밑면에 맞췄습니다. 그 다음에 백이십오 도니까요. 안쪽을 읽어야 될까요? 바깥쪽을 읽어야 될까요? 그렇죠. 영 도부터 커져야 되니까 백이십오 도까지 간 부분을 찾습니다. 예, 잠시 선생님 카메라를 놔서 백이십오 도에 정확하게 점을 찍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백이십오 도 점 찍은 것과 그 다음에 각의 꼭지점을 정확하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자를 대고 정확하게 이어주면은 이 사이가 백이십오 도가 되는, 이렇게 보면 백이십오 도가 되는 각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두 번째 오십오 도를 그려라 라는 부분인데요. 선생님은 이번에는 자, 이쪽에 있는 점을 각의 꼭지점으로 이용을 해서 각도기의 중심에 놓겠습니다. 각도기의 중심에 놓고 그 다음에 어, 한 선분을 음, 각도기의 밑면에 정확하게 일치시키죠. 그 다음에 영 도부터 시작되는 안쪽을 읽어야 되겠죠. 안쪽에 오십오 도, 오십오 도니까 어, 오십 도와 육십 도 중간, 즉 백이십 도와 백삼십 도의 중간이 되겠죠. 이렇게 중간인 오십오 도를 연장했을 때 어, 점을 찍고 그 다음에 이 점과 각의 꼭지점을 정확하게 직선으로 이어서 그어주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각을 대서 이어주면은 오십오 도를 그리게 되는 것입니다.